안녕하세요. 각골의 덕천입니다. 원래 이 벌통은 양봉 벌통이죠. 양봉 벌통을 쭈루루룩 6, 7개, 5개 연속으로 쫙 나왔습니다. 그 얘기는 양봉을 받기 위해서 양봉 벌통을 놨는데, 요놈들이 들어왔어요. 자, 선풍을 어디로 하죠? 지금 야네들이 선풍하는 걸 보면 양봉과 한봉은 선풍하는 자체가 틀립니다. 자, 선풍을 밖에 공기를 안으로 밀어넣죠. 한봉이라고 딱 우리가 보면 알 수 있게끔 검은색 줄무늬를 띄고 있고, 선풍을 머리를 밖으로 내밀고 안으로 하고 있고, 그래서 이놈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나머지 벌통을 다 치웠어요. 왜냐면 야네들이 지금 들어와서 생활하고 있는데 여기에 그 벌통이 계속 있으면 양봉이 이제 찝쩍거리게 되죠. 그래서 나머지 벌통을 다 치웠고, 지금 이놈은 절반 이상이 산란이 나갔습니다. 엄청난 양이 산란이 나갔어요. 소비가 그렇게 들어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자, 한봉을 받을 때 소비는 어떻게 하는지는 지난 영상에 설명을 드렸고, <clears throat> 여기에 이렇게 해놓은 이유는 여기에 양봉이 갑자기 드나들기 시작하면서 야네들이 위협을 받기 때문에 한봉을 보호하려고 가림막을 쳐놓고 앞에도 가림막 쳐놓고 그리고 양봉통을 싹 빼버렸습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<clears throat> 들어온 한봉을 이제 다른 어떤 먹이 수단이 없으면 양봉도 못 오거든요. 그래서 한봉을 함부로 찝쩍거리지는 못해요. 이제 특이한 사항이 있다면 모르겠지만, 뭐 특이한 사항이라고 해봐야 우리가 인간이 말하는 의식주만 해결되면 우리 인간들도 별 문제가 없죠. 자, 요놈들이 지금 계속해서 개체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요놈들을 분봉을 받기 위해서 바로 <clears throat> 한봉통 위에 이렇게 분봉 받이를 매달아 놨습니다. 이거 엊그제 만든 거죠. 분봉 받이를 이렇게 매달아 놨고, 자, 이렇게 따지면 여기서 이 분봉 받이에 들어올 확률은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가장 들어오기 좋은 장소가 이 장소일 거라는 거죠. 아니면 이리 갈 겁니다. 근데 이 자리는 노출이 심하기 때문에 아마 잘 안 갈 겁니다. 그래서 요 밑으로 한 봉이 들어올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는 거죠. 일단 벌통 바로 위에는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분봉받이 통을 달아놨기 때문에 이제 그 나머지 하나를 여기에 이렇게 달아놨습니다.
자, 긴 가지의 안쪽에서 보호를 받을 수 있게끔 돼 있죠. 그리고 나뭇가지가 많기 때문에 한봉이 눈에 잘 안 띄죠. 벌이 들어와도 잘 안 띕니다. 그래서 끈을 엮어서 저 분봉 바지를 하단에 묶어 놨죠. 그럼 나중에 <coughs> 한봉이 저기에 매달리면 저 분봉 바지 끈만 풀리면 그대로 내려오겠죠. 자, 한봉이 분봉을 놔도 아무데나 들어서지는 않아요. 아무데나 들어서는 게 아니라 지네들이 보호받을 수 있는 곳을 찾습니다. 그러니까 외부에서 볼 때는 잘 안 보이고, 그 다음에 비, 갑자기 쏟아지는 소나기나 비로부터 보호를 받아야 되고, <coughs> 그렇다면 요 나무가 또 참나무죠. 참나무고, 그러면 자네들은 분봉이 나면 이 밑으로 들어올 거라는 예상을 하는 거죠. 그래서 가장 확률이 좋은 곳에 이렇게 분봉 바지를 매달아 놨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근데 나중에 분봉이 나면 이제 정확히 알 수 있겠죠. 이 자리를 애들이 선호하는지 아니면 저 자리를 애들이 선호하는지. 밑에서 분봉이 나면 바로 달라붙을 수도 있지만, 그렇지 않고 보호를 받기 위해서 이 자리보다는 이 자리를 선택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한봉이 분봉 났을 때 가장 들어오기 좋은 자리, 안전한 자리에다 분봉 바지를 하나 달아놓고, 그 다음에 한봉의 바로 위에다가 분봉 바지를 하나 달아놓고, 이렇게 해서 두 개의 분봉 바지를 달아놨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렵게 하지 마시고, 어렵게 뭐 벌을 분봉을 받으려고 하지 마시고 <coughs> 이렇게 해서 좀 편안한 분봉을 받으시라고. 그래서 한봉을 또 키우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또 양봉을 하다 보면 양봉을 하다 보면요, 한봉이 안 들어올 수가 없어요. 한봉이 들어옵니다. 왜? 양봉은 이제 무밀기가 되면 계속해서 사양수를 주죠. 왜? 그때부터는 이제 꿀을 채취하는 게 아니라 벌을 키우는 과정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한봉이 양봉장에 와서 <coughs> 설탕물을 가져가죠. 이러한 일들을 계속해서 반복하다 보면 양봉장에 봄철에 한봉이 분봉 나서 들어오기도 합니다. 그래서 뭐 양봉을 키우시든 한봉을 키우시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조금만의 노력을 해서 뭐 나름 재밌는 <coughs> 벌 키우는 생활을 하면 좋겠다.
장수 사과, 농약 사과, 오리지널 농약 사과, 고독성 농약 사과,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.